일본 홋카이도에 위치해 있는 하코다테시 해안에 집단 폐사한 정어리떼가 끊임없이 밀려와 해변을 덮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일본의 니혼TV나 아사히 신문에서는 해안에 폐사한 정어리와 고등어떼가 몰려오면서 해변을 1km가량 덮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지역에 오래 산 주민들마저 일본 매체에서 이렇게 많이 밀려온 적은 없었다며 처음 겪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끊임없는 정어리떼 폐사에 대해 중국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이 아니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고, 환구시보 등 여러 중국 매체에서도 방사능 오염수 관련 의혹이라는 제목으로 정어리 집단 폐사에 대한 내용을 보도했죠. 실제로 중국 네티즌들은 일본 정어리떼 집단 폐사에 대해 핵폐수 오염수 방류로 인해 발생한 것, 핵 오염으로 인해 수많은 정어리가 죽었다고 믿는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류가 멸종하는 시기가 그리 멀지 않을 것이라는 등등의 반응을 보이면서 이미 오염수 해양 방류를 주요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국의 관심을 크게 받고 있는 이유는 일본이 오염수 방류를 시작하자 곧바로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전면 중단하면서 중일 양국은 오염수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영국의 대중매체 데일리메일에서 나온 보도 내용을 보면 수천 톤의 물고기 사체가 일본 해안으로 떠밀려 왔다는 제목으로 관련 내용을 반복적으로 강조하면서 동시에 일본이 후쿠시마 방사능 처리수를 바다에 방류한 지 3개월 만에 일어난 일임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외교부 측은 기자회견에서 일부 언론들이 정어리류 포착과 처리수, 오염수의 해양 방출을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도하고 있다면서 애초에 처리수 해양 방출 이후 수산물과 해수를 우리가 모니터링하고 있지만 방출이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과학적으로 확인됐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외교부는 과학적 근거에 근거하지 않고 보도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내용을 해외 언론들에 전달하는 등 적극 진화에 나섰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뉴스만 평소에 여러분들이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서 보시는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전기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 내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시청자분들께서 수익 내시면 다시 한번 제 영상 돌아와 주셔서 이렇게 영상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